안녕하세요, 조마루입니다. 오늘 패치 노트 내용 좀 나눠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뇌신의 클래스 케어, 이거 관련된 내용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이 한정 제작 재료가 변경되었습니다. 실프의 스톤으로 변경되었는데요. 당연히 삼천 다이아에 사십사 개 판매합니다. 이거 어제 씨엠뉴스에는 판매한다는 내용이 없어서 걱정하셨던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판매한다는 거. 그럴만도 한 게 항상 공지에는 그게 있었어요. 삼천 다이아에 사십사 개 판다고. 그런데 이번엔 없었거든. 결론은 담당자가 술 빨고 만들었던 걸로. 그리고 패키지도 변경되었습니다. 그런데 클체 재료는 기르타스의 성장 물약입니다. 한번 바꿔줘야 돼요. 클체에 사용하실 분들은. 제작, 한정, 충전 소모품 여기 보시면 스톤 주머니를 기르타스의 성장 물약으로 변경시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클체 하실 분들은 이걸로 바꾸신 다음에 이렇게 클체에 사용하시면 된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창이 업그레이드 되었는데 업그레이드 된 것은 세 가지입니다. 영웅 등급 악마왕의 창, 전설 등급 고대신의 창, 전설 등급 오시리스의 창 이렇게인데, 악창 같은 경우 추가 데미지가 플러스 일 증가해서 추뎀 사가 되었고, 고대신의 창 추뎀 사가 증가해서 추뎀 칠이 되었습니다. 오시창의 경우는 무기명중 일, 추가 데미지 이 이렇게 증가해서 명중 팔에 추뎀 칠입니다. 그리고 뇌신 스킬 개선 내용이 있습니다. 가장 먼저 이거 설명이 바뀌었어요. 설명 보시면 번개석 소모한다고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이 내용이 업데이트 당시 패치 노트에는 번개석을 소모한다고 적혀 있었어요. 그런데 게임 만드시는 분이 술 빨고 만드셨나봐. 여기에 그 내용이 빠졌었더라고. 그런데 오늘 추가가 되었네요. 오버차지 미스틱, 이동속도와 버프 유지가 상향되었다고 합니다. 오버차지 미스틱이에요. 오버차지는 그대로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오버차지만 있어서 확인할 길이 없어서 조금 검색을 했는데요. 지속시간이 칠 초로 늘어났다고 합니다. 오 초에서 칠 초로. 그리고 이동속도는 그렇게 빨라진 것은 아니라고 해요. 그렇게 체감되는 속도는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썬더마크와 썬더마크 미스틱, 번개 표식 발동률이 상향되었습니다. 그리고 신화스킬 라그나로크의 적중률이 상향되었고요. 썬더마크 미스틱, 라그나로크의 이펙트 시인성까지 개선되었습니다. 그리고 플래시와 플래시 미스틱, 특정 상황에서 비정상적으로 이동하는 그 현상도 수정되었고요. 그리고 기타 사항으로 오림의 일기장에서 탭의 오시창이 추가되었습니다. 아니, 추가된 건 좋은데요. 탭의 사이드도 좀 나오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신 차별을 멈췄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사전 예약 보상으로 지급된 기간제 뇌신검, 이거 뇌신 장착이 안 됐잖아요. 뇌신도 장착될 수 있게끔 변경되었다고 합니다. 할로윈 호박갑옷도 장착할 수 있게 되었다고 하는데 이건 뜬금없이 왜 나왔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뇌신도 자파상점에서 마돌 구매가 가능하도록 수정되었습니다.
해서 여기까지 개선 내용 간단히 보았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일단 악마왕의 창을 갖고 있어서 그거 좀 좋아진 게 좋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게 뭐냐면 보시면 악마왕의 창을 아예 안 들고 있죠? 뇌신검이 너무 좋습니다. <laughs> 그리고 번개 표식 그 발동률이 상향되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썬더마크 미스틱은 안 배웠어요. 그냥 썬더마크만 있는 상태인데 이게 기분 탓인지는 모르겠어. 확실히 번개 표식이 좀 이렇게 잘 되면서 오버차지가 잘 터지는 느낌입니다, 지금. 그리고 오버차지 미스틱 관련해서 조금 검색을 했는데요. 지속시간 늘어난 거 굉장히 만족한다 하시더라고요. 이동속도는 체감이 잘 안된다고 하시고. 그리고 오늘 몽환의 섬 리뉴얼 되지 않았습니까? 제가 여기 한 다섯 시간 연속으로 돌고 후기를 남기려고 합니다. 일단 풍룡의 파편은 좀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아예 안 나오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여기 구름의 정령인가? 그거 있어요. 그거 자동으로는 사냥이 안 됩니다. 내가 수동으로 때려야 돼. 근데 문제점이 뭐냐면 걔가 광역에는 이렇게 맞거든요. 그래서 걔가 광역을 맞으면 나를 때리는데 그게 좀 아파. 확실히 아파요. 그래서 뇌신으로 이렇게 자동 돌리시는 분은 그거에 사망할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 혹시 걱정되시는 분은 이거 체라를 좀 꺼야겠죠. 몽섬 후기 같은 경우는 제가 오늘 다섯 시간 정도 돌리고 영상 만들어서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일영상 일러시 새벽에 미리 했는데요. 그 내용으로 대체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업데이트 전에 일영상 일러시 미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컬렉템을 좀 준비했는데 육 강장 하나 뜨면 되고 팔 임지 뜨면 됩니다. 제발 두 개 다 성공했으면 좋겠는데 사나이답게 육짜리 한 번에 누르겠습니다. 제발. 씨! 그렇지! 일단 하나 떴고 여기에 팔 임지까지 팔! 아씨. 아, 팔까지 딱 떴으면 완벽했는데 그래도 다행입니다. 이건 떴으니까. 피 십오 올렸고, 아니 이거 진짜 하나만 뜨면 되거든요. 이게 너무 안 떠 진짜로. 그래도 나름 해피엔딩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모두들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